내 이제 뭐 점을 보고 굿을 하고 이럴 때 제일 힘드신 분들이 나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자기 나름대로 해석해서 딴 얘기하고 있을 때 좋은 것만 다 꺼내 듣고 나쁘다는 거 다 버리시는 분들 점 봐도 소용없어요. 점을 보실 때, 뭐 결정을 해서 굿을 하실 때는 마음을 열어야 돼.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그렇게 얘기하면 한숨부터 딱 나오는 게 내 이제 뭐 점을 보고 굿을 하고 이럴 때 제일 힘드신 분들이 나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자기 나름대로 해석해서 딴 얘기하고 있을 때 사람 정말 미쳐. 또 어떤 분들 이제 상담을 하잖아. 그럼 음 한번 맞춰봐. 얼마나 잘 맞히나 보자. 또는 또 굿을 하고 있는데도 그러신 분들이 있어요. 굿을 하고 있는 와중에도 당신들의 돈을 써가면서 하고 있는 와중에도 음 맞추나 보자. 나는 그래. 아유, 벽 보고 얘기하자 차라리. 응, 그게 더 속 편하다는 거야. 차라리 벽은 얘기를 안 하니까 기대를 안 하잖아. 그러니까 그게 더 편한 거야. 이런 분들 정말 소용이 없어요. 사실 신이란 존재가 하, 믿습니다. 살려주세요 해야지 신도 감흥을 해서 아유 이 자손들 어떻게든 살려주려고 노력해야지 하지. 신에서 응, 난 돈 내서 이렇게 이렇게 점 보고 하는 거니까 도와주세요. 돈만 띠. 이러면 신에서 또 어, 그래 넌 돈만 열심히 써라 라고 할 수밖에 없어. 인간들도 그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근데 신은 더하지. 왜? 본인들이 치르는 대가보다 더한 대가를 가져갈 수 있는 거니까 사실 신의 힘이라는 게. 그래서 점을 보실 때, 뭐 결정을 해서 굿을 하실 때는 마음을 열어야 돼. 백날 내가 맞추는 거 알아서 뭐 할 거야? 내가 또 지나봐야지 아는 거잖아. 정말 이 사람 미래를 얘기했을 때 이 무당이 확실하게 맞췄는지 지나봐야 아는 거지. 과거 얘기 백날 하면 뭐해. 다 지난 얘기인데. 미래, 올해 후반, 내년에 이런 거를 맞춰줘야 되는 건데 그런 얘기도 어? 넌 짓거려 뭐 이러면 정말 기운 빠져.
어, 선생님, 네, 맞아요. 이렇게 피드백이 있으면 더 좋아갖고 이제 막 얘기하게 되거든. 이제 벽 보고 얘기하게 만드시는 분들, 어, 소용없습니다. 그리고 좋은 것만 다 꺼내 듣고 나쁘다는 거 다 버리시는 분들 점 봐도 소용없어요. 좋은 거는 좋은 대로 흘러가면 돼, 사실. 근데 점을 보러 오시는 거는 안 좋은 거는 피해가고 또 알면은 미리 조금이라도 대비를 하고 이러고 좀 오는 건데, 안 좋은 얘기하면 아, 기분 나빠. 나는 그럴 일 없어. 뭐 이런. 예를 들어서 직장 잘 다니고 있었어. 잘리겠어요. 어, 저 그럴 일 없어요. 잘려. 새겨 들었으면 미리 준비를 할 수 있었잖아. 그죠? 이런 분들 정말 속 터져. 속 터져. 이 점집에 오실 때, 점을 보러 오실 때에는 열린 마음을 갖고 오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야 서로 점사도 맑게 나가요. 내가 먼저 벽을 치고 오시면 여기 신에서도 벽을 치고 얘기를 해주, 해주시기 때문에 손해야, 본인들. 그래서 열린 마음으로 오셨으면 좋겠고, 또 제가 백 번 옳은 길로, 맞는 길로 말씀을 드려도 본인들이 받아들이지 않으면 안 보는 것보다 못해요, 사실. 그리고 또 헷갈려 한다? 여기 가서 또 물어보고 저기 가서 물어보고, 아, 여기서 이렇게 얘기했고 저기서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헷갈려. 그 다음부터 본인 손해라는 거예요. 결국엔 돈 쓰고 헷갈리고 답은 못 찾고. 그래서 이제 제 신도분들한테도 한 곳에 꾸준히 다녀야 성부를 보는 거지, 누가 용하대, 누가 용하대, 이거 백날 소용없어요. 아무리 용한데 가봐. 간들 또 저한테, 응? 용하다고 온들 뭐 하루 이틀 와서 아유 저 도와주세요 한다고 신에서 아유 그래 네가 왔으니까 내가 도와줄게 이러나? 전혀 그렇지는 않다는 거예요. 꾸준히 우리 사람들도 구간이 명간이고 오래돼서 오랜 지인이어야지 떡 하나라도 더 건네게 되고 서로 이런 게 있잖아요. 똑같은 거야. 아무리 용하다고 크 살려주세요 한다고 살려주지 않습니다. 음, 꾸준히 빌어 가시고 또 상담하시러 가시더라도 숨기지 마세요. 여기는 자기의 마음을 터놓고 고민을 터놓고 해결하려고 오는 곳이지, 비밀 유지를 해서 본인 마음을 어? 무슨 점사를 보겠다고, 그죠? 분명히 그래 라고 얘기했는데 아 없어요. 근데 나중에 전화 와, 어, 사실은요 이러면 미치는 거야. <laughs> 전화 주세요.